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맛있는 요구르트입니다.
저는 토너스이야.
입니다. 어, 이건 여긴 제, 제 동생입니다. 동생이랑 같이 해볼 건데요.
네.
내 동생 좀 못하거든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영상이니까 좀 부족한 점이 많으니까 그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사람이 많아요. 안녕. 하면 들어와라.
안녕, 드여왕.
들어와.
드여왕.
그리고 이거 제 펫입니다. 너무너무 웃기죠? 따라와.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아니, 언니 펫 말이야.
그,
펫. 아! 언니, 언니, 제 펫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옛날 유행했던 그 머리통, 머리통 게임 그거 맞, 그 맞지 맞지 그건 거 같은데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예, 어쨌든 그렇게 있어요.
그, 우굴. 우굴. 대머리 바빠기. 옛날 때 유명한 게임이었는데 지금은 요즘은 이거 안 유명해. <clears throat>
한국인이 좀 많은 것 같아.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삼, 십이, 십일, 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너 뭐라고 보낸 거니? 뭐라고 보낸 거니? 뭐라고 보낸 거니? 오, 쉬어졌어요. 떨린다.
올라가는 중이야.
응. 근데 제가 이거 깨가지고 윈들라고.
어, 나 삼 번.
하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저 이거 깼다는 거예요.
Good morning, sleepyheads.
오, 두 명 깼네.
You're on my fabulous game show.
아, 삼 번이야, 삼 번.
Very few of you peasants will make it out alive.
나 십사 번이네.
But those who do will be greatly
십사 번 나.
아, 삼 번.
rewarded.
삼 번.
<laughs>
<clears throat> 돼지 꾹꾹이.
돼지 끝까지. 저는 십팔이네요. 십팔.
전 삼.
삼이에요. 음. 나 십이 한번 돼보고 싶었는데, 십이.
나 삼.
십이가 없네. 으
나 삼 되고 싶었어.
오, 좋겠네. 운이 좋으시네.
For this game,
그 게임이야.
웃긴 게임.
everyone must copy the notes I play on the guitar, or else you will
어, 이거 따라하는 건데.
아, 그.
die.
언니 보고 따라해, 너.
이거 기억력 게임이에요. 우와, 가! 주의하세요. 오, 잘 써나. 잘했어가 나오면 좋은 거고, 주, 근데 딱 그 초록색 말이 나오면 좋은 거고, 빨간색 말이 나오면, 음, 하면 되는데, 이거 사람, 어떤 사람 죽을 때까지 하는 거라서.
안녕하세요. 아!
왔어요, 다시. 채패 귀엽죠? 아니, 웃겨. 크크.
대시. 무시.
앨범이 대화 동생을 찾으러 갈게요.
대시. 대시.
니 어딨니?
나 여기.
You'll be fighting to the death in this game with some randomly selected
안 돼.
안 돼.
players.
나 이거 잘 못하는데.
현우, 현우, 이거 진짜 못하거든요.
Only the most skilled will survive.
근데 랜덤이야.
아, 랜덤.
근데 우리는 아니고.
야, 우리 둘이, 야, 우리 둘이 하면 좀. 아, 제발. 언니 아니야, 언니 아니야.
나도 아니야.
근데, 뭐지?
음, 이제 끝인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바로 클락슨.
나, 저 여기에요. 여기. <clears throat>
그랬다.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집에 좀 놀러 왔어요.
저는
응? 아, 재설정했나봐.
The game you're about to play is called The Cube.
나 궁금해. 이거, 이거는 무슨, 이거는 뭐야?
몰라? 사과주스 냠냠했네.
<clears throat>
아, 레이저 피하면 돼, 뭐마. 점프. 점프하면 돼.
나 점프했어.
이렇게. 와. 이거 진짜 어렵거든요.
나 죽었어. 나 이거 너무 어려워.
어. 언니 하는 거 봐요, 뭐마.
알겠어, 어려워.
언니 하는 거 봐요. 미안해.
아니, 이렇게 흰, 흰색이야.
저 아마도 그거 져서 그럴걸. 게임에 져서 그럴걸.
얘가 이렇게 늘어.
그 펫이잖아, 아니 펫.
Players will have four buttons to press. If you press the wrong one, I may need to eat you.
아, 아, 나 그냥 무서웠대.
이게 뭐야?
아, 이거 운, 운, 아니, 운빨 게임이야.
게임이야? 걸리면 이, 뭐, 버튼이야?
어, 살았습니다.
아니, 못 골랐어.
노랑색.
뭐 하세요? 그. 나도 이거 할 때 살았어. 그럼 이거지.
어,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느껴지는 거야.
사람 다 개까지.
아, 이거 어, 또해, 이거? 와, 제가 이겼어요. 근데 그 대신 제 동생이 죽었지만. 괜찮아? 푸시는 이거 현재, 어, 현재 높이 선생님. 난 여기서 나갈래.
응, 안 돼.
이거, 이걸, 아, 사진이 안 보이네, 아, 이거.
This game involves some plates. You don't want to step on them for too long, though.
아, 저 있었는데 점점 사라진 건가?
어, 밟으면 사라져. 위에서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음.
응, 그럼,
언니는 뭐함? 그지?
응.
할 데가 없어.
어, 너무 죽어. 너무 죽어. 어, 누가 게임을 깨웠어요. 안 되겠다. 아, 죽었습니다.
다 죽었어.
음, 다음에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이상, 요구르트 정로치였습니다. 안녕!